그러니까 우리 저 뒤에 우리 식사를 준비할 수 있는 게 한 번에 저 앉는 자리가 한 이백오십 명 정도, 이백이십 명 정도 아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에, 지금 오신 분들하고 하면은 저희들이 한 육칠백 명을 지금 예상하기 때문에 아마 세 파트 정도는 나눠야 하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연세 드신 분들 먼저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계신 데 가도 가지 마시고 좀 이렇게 좀 양보하는 우리 북삼 동민들이 한 차원 높은 우리 그것도 분위기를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예, 괜찮으시겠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저 식사를 저희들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벨리댄스 나왔나요? 예. 김영수님, 김영수님, 우리 효행상 담당 김영수님 어디 계시죠? 아, 예, 저 오시는, 예. 아, 김, 거기세요? 예. 저 김, 응? 저 오셨네. 예, 그리고 저희들이 올해 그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그 개식을 시간을 좀 짧게 하기 위해서, 어, 저희들이 올해 장수 어르신을, 에, 원래 선정은 네 분을 선정했었는데 지금 두 분이 참석이 도저히 안 돼서 두 분이 포기를 하셨습니다. 에, 올해는 천구백이십사 년생으로서 북삼동에 지금 열두 분이 계시더라고요. 열두 분이 계시는데 그 중에서 그 뭐 병원에도 계시고 또 다른 데 주소도 또 가 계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선정을 네 분을 하신, 저 했습니다. 했는데 에, 지금 오늘 참석은 아마 두 분이 어제까지도 참석을 가능하다 했는데 도저히 참석이 안 돼서 오늘 두 분을 우리 오늘 모시는 걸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효행상 한 분 하고, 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에, 북삼동에 제일 연로 되시는 분은 지금 어, 천구백십오 년생으로서 지금 백, 백세, 백세 살 되시는 분이 북삼동의 제일 연장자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이래 때 벌써 우리 그 장수 어르신 그 장수상을 다 수상하신 분이고 지금 효가리에 계십니다. 한 분이. 그리고 백십칠 년생도 계시고 뭐 이렇게 해서 이십사 년생에 올해 저랬는데 그 위로 계신 분들이 그래도 한, 한, 한 이십 분 정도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북삼동이 이렇게 그 장수 마을이 된 걸로, 예, 그렇게 저희들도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한, 한 이십, 한 삼, 사 명 정도가 올해 지금 장수상 받는 어른들보다도 또 연, 연배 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현재는 십오 년생 한 분이 지금 백삼 세, 만, 백삼 세죠. 지금 여기 계십니다. 예. 자, 계속해서 우리 식전 행사로서, 예, 벨리 댄스 준비됐나요? 벨리 댄스 이쪽 나오세요. 예. 예, 오늘 진행을 잠깐 소개를 드리면은, 예, 식전 행사로서 벨리 댄스와 더불어 열한 시에 개회식을 하고, 예, 열한 시 반부터 공연과 함께, 예, 일부를 끝내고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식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예, 연예인 공연, 평양예술단 뭐 여러 공, 에, 가수들 모시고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 세 시까지 하고 저녁에는, 저녁에는 가요제가 있습니다. 우리 그 주민들 사전에 신청해 주신 우리 주민들이 가요제 또 가수들과 더불어, 에, 저녁에 일곱 시부터니까 저녁 드시고 선선한 여기 나오셔갖고 구경도 하시고 같이 즐겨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벨리댄스 준비 빨리 하세요.
지금 여름이 된 것 같, 여름이 된 것 같아요, 갑자기. 여름이에요? 아유, 바람이 없다, 바람이 없어. 지금 근데 음력으로 보면은 몇 월 안 됐잖아요. 응? 음력으로 몇 월이에요? 사월이에요, 지금? 사월인데 벌써 이렇게 더우니 뭐, 아.
자, 우리 벨리 댄스는 북상동 주민자치 프로그램에서 우리 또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단원들입니다. 우리 큰 박수로, 음악 됐네. 큰 박수로 벨리 댄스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생 고귀한 생을 살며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Habrá mujeres que jamás podrán entregarse una pasión vocal. Crean amar y una joya buscar. Tu beso es como un rubí. Tengo una suerte en mí.
Ternura. Es increíble cómo sucedió. Y tu adoración por mí se despertó. Con seguridad podré garantizar que ya no habrá que buscar. Tengo la suerte en mí. Tengo la suerte en mí. Tanta suerte en mí. Mucha suerte es la que tengo.
그대여 사랑해 사랑해 사랑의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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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아무에게나 쉬운 여자 아니죠. 아무에게나 여는 여자 아니죠. 그대라면 그대라면 내 모든 걸 줄래요. 그대 눈빛이 너무 따뜻한 걸요. 그대 입술은 너무 짜릿한 걸요. 딩동딩동 딩동딩동 눌러주세요. 그대가 사랑해 사랑해 사랑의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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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한 남자. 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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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어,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어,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